이번에 설명드릴 내용은 사원 등록 방법으로 주선사 최고 관리자만 등록할 수 있습니다. 사원 등록 방법은 먼저 사용자 등록을 하고 사원 등록을 해야 합니다. 우선 사용자 등록은 상단 목록창 관리자 메뉴에서 사용자 등록을 클릭합니다. 우측 상단의 등록을 누르면 등록창이 열립니다. 사용자 아이디는 한글로 입력하고 중복 확인 후 비밀번호와 사용자명을 입력합니다. 권한을 사용자에게 맞게 부여하고 저장을 합니다. 사원 등록은 상단 목록 기본자료의 자사정보에서 사원 등록을 선택하고 우측 상단의 등록을 클릭하면 등록창이 열립니다. 사원 등록창에서 사용자 등록의 아이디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오른쪽 빈칸에 등록된 사용자명이 표시됩니다. 직책, 연락처 등 정보 입력 후 저장하면 사원 등록이 완료됩니다. 연락처 입력은 필수사항으로 공유 배차 시 담당자 직통 연락처로 연동되어 체결 시 기사의 어플에 표시됩니다.